레그 컬. 이 운동은 허벅지 뒤쪽 운동인 레그 컬입니다. 기구에 엎드려준 후 무릎 윗부분까지만 위치하여 줍니다. 발목, 아킬레스건 쪽에 기구를 위치시켜주고 척추를 세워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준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 그대로 엉덩이 쪽으로 당겨줍니다. 너무 빠르게 실시하면 기구의 무게가 허벅지 뒤쪽에 실리지 않기 때문에 자극을 느끼며 실시하고 들어 올릴 때 무릎이 모이거나 다리가 벌어지지 않도록 십일자를 유지하여 주며 반복합니다.